여기 있네. 소유 바로 없다. 소유 바로 없다. 가서 다 먹어. 우와, 맛있는 요리 만드는 거 이렇게 쭉 이렇게 모아. 싹싹 긁어 모아서 쭉 여기다 한번 담아볼까? 그렇지.
약 먹었어?
오, 오, 가자. 미끄럼틀 타자. 미끄럼틀 타자. 오, 이리 와봐. 소유야. 오이고. 저기 가볼까? 오, 미끄럼틀 있네. 오, 오. 응, 이리 와봐. 응, 와, 미끄럼틀이다. 응, 걸로 가. 응, 그거 타고. 흔들흔들 해봐. 옳지. 흔들흔들. 내려.
One, two, three. Come along and play with me. There's so much to learn. Let's come along and B. Let's Y X W U T S R. Let's count. One.
The
연필, 소야 연필. 연필. <laughs>
그런데 장사 지낸 지 사흘 되던 날 갑자기 땅이 흔들리더니 하나님이 보낸 천사가 돌문을 열었습니다. 아침 일찍 향료를 들고 무덤에 찾아온 세 여인은 텅 빈 무덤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천사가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어서 가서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알리세요.
당근 잘라주세요. <gasps> 우와. 자, 이번엔 무 잘라주세요, 무. 우와. 자, 케이크도 잘라주세요, 케이크. 자, 여기 케이크 잘라주세요. <gasps> 우와, 한 번 더 잘라주세요. 여기 또 잘라주세요. 오, 대단해, 소유야. 소유야, 엄마 봐봐. 소유야. 또 해, 또 해. 응, 딸기, 딸기도 잘라주세요. 응, 거꾸로 여기로 잡아야 돼, 소유야. 이렇게. 응, 그렇게 잡고 잘라봐. 훅 하면 안 돼. 여기로 해야 되는 거야. 여기로 해야 잘려. 여기로 잘라봐. 이렇게 잡고. 응. 잡고요. 여기를요. 딸기를요. 반으로 여기 손 빼봐. 응. 우와, 됐지? 응. 그래도 해봐. 자, 가지, 가지 잘라보세요. <laughs> 신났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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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이리 와봐, 소유야. 소유 잘 가. 오.
예루살렘에서 기다리세요. 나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기 앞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셨어요. 그리고 베다니라는 마을로 가서 제자들이 보는 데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하늘로 올라가셨듯이 언젠가 다시 오실 거예요. 천사한테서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소유야, 뭐라고 써 있어? 이해가 돼? 무슨 말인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헉, 진짜 우리 소유 똑똑한데? 이거 문제집 시켜달라고 하는 거야, 엄마한테? 이거 해줘? 음, 벌써 공부할 거야, 소유야? 음, 주세요, 해봐. 주세요. 여보세요. 소유 어떻게 탔어?
응.
소유야.
소유야, 소유야, 가서 커피 주세요 해.
응, 여기 있어.
이게 너 거야.
응.
위, 위.
이리 와. 오, 힘세 막. 오, 한 손으로 막. 이리 와봐. 안녕. 안녕. 어. 꽃 안녕. 꽃 예쁘다 해줘. 꽃 예쁘다.